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10일 용산 대통령실 청사에서 진행된 제3차 수석보좌관 회의에 참석하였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대통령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이 내수경기 활성화에 최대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관계 부처의 역량을 집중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13조 원 규모의 소비쿠폰 정책은 국가 재정 부담과 물가 상승 우려에도 불구하고 민생경제 회복을 최우선 목표로 삼고 추진 중인 대표적인 정책입니다. 이 대통령은 21일부터 시작되는 소비쿠폰 지급이 휴가철과 맞물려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각 부처가 다양한 소비 촉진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운영해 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특히 국세청 통계를 인용해 지난해 폐업한 사업자가 100만 8282명에 달하는 심각한 상황을 언급하며 내수 위축을 해소하기 위해 정부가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대통령은 현재 경제 상황이 매우 어려우며 특히 골목상권과 취약계층, 서민들의 경제적 어려움이 크다고 지적하였습니다. 또한 빠른 경제 회복을 위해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이 시급하다고 밝히며 내수 회복을 지속할 수 있는 후속 대책도 미리 준비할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한편 이 대통령은 최근 기록적인 폭염에 대응하기 위해 관계 부처의 현장 중심의 신속한 대응을 지시하였습니다. 자연재해 자체를 막을 수는 없지만 피해 확대를 방지하기 위해 민간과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신속재난대응팀을 구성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또한 폭염으로 인한 국민의 건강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각 부처가 가용한 행정력을 총동원해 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특히 취약계층이 폭염으로 고통받지 않도록 무더위 쉼터 등이 제대로 운영되는지 점검하고 긴급급수 지원, 차광막 및 송풍기 배치 등 신속한 조치를 취할 것을 지시하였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역시 이날 열린 새 정부 첫 국정현안관계장관회의에서 폭염이 기상현상을 넘어 사회재난으로 확대되고 있다고 경고하였습니다. 야외에서 생업을 이어가는 근로자와 산업 현장의 안전을 보호하는 것이 국가의 중요한 과제임을 강조하였습니다. 김 총리는 산업안전보건 규정 개정 전이라도 현장에서 2시간 근무 후 20분 휴식 원칙이 실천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